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 시간은 이제 여러분들이 유아이 디자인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또 하나의 피그마의 필수 기능 중에 하나인 오토 레이아웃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이 오토 레이아웃은 우리가 어떠한 유아이 디자인을 할 때도 항상 사용해야 하는 필수 기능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래서 우리가 오토 레이아웃을 사용해서 어떤 유아이들을 만드는 상황과 오토 레이아웃을 사용하지 않고 우리가 이런 모양을 연출하기 위해서 도형 툴을 썼을 때의 상황을 한번 예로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이 어떤 이런 버튼을 완성했다라고 했을 때, 자, 보통은 이런 유아이 요소들은 항상 우리가 이것들을 수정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요. 그래서 이것들을 수정한다 했을 때 도형 툴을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했을 경우 어떠한 문제가 야기될 수가 있냐면, 자, 이렇게 도형 툴을 이용해서 제작한 버튼은 이 안에 있는 속성값을 늘리거나 혹은 새로운 속성을 추가한다 했을 때 어떠한 문제가 생길 수 있냐면, 이런 내용들을 자, 이렇게 늘렸을 때 늘린 만큼 뒷배경에 있는 도형을 같이 늘려주고 이 사이 간격이라고 할 수 있는 이 패딩 값을 체크해서 맞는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과정이 항상 필요하게 되겠죠. 그러면서 무언가를 수정하는 과정이 굉장히 번거로워지고 시간이 오래 소요가 되게 돼요. 자, 그런데 오토 레이아웃이라는 기능을 잘 적용해 주시면 이 안에 있는 속성값을 늘렸을 때 지금 보여지고 있는 것처럼 이 배경 요소가 같이 변화를 하게 되죠. 이 속성값을 줄이더라도 같이 따라오게 되고요. 어떠한 새로운 속성이 추가되더라도 그 안에 속성 요소들에 따라서 크기가 계속 유지되고 쉽게 관리가 가능하게끔 처리가 되고 있죠. 자, 그래서 이 오토 레이아웃의 기능은 무언가를 제작할 때 그 레이아웃적인 개념이 계속 유지되고 쉽게 사용할 수 있게끔 처리해주는 기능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간단한 버튼 같은 것들을 만들 때도 오토 레이아웃이 중요하지만, 예를 들어 자, 이런 카드 디자인 같은 경우는 더 복잡한 요소로 갈 수 있겠죠. 자, 이것들을 우리가 또 크기를 수정을 한다 했을 때 오토 레이아웃을 사용하시면요, 별다른 과정 없이도 이 오토 레이아웃을 잘 적용시켜서 만들었을 경우 크기를 줄이면 이 비율과 텍스트 요소 같이 줄바꿈이 되면서 손쉬운 관리가 가능하게 되고요. 또 늘리면 이렇게 같은 비율이 유지되면서 늘어나면서 활용이 가능하게 되죠. 결국에 이런 것은 지금 현재 특히나 웹 단위에서 많이 제작되는 이런 반응형 디자인 작업을 하게 될 때 필수로 사용되는 개념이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뭐 모바일 레이아웃과 데스크탑 레이아웃을 같이 제작해야 되는 디자인을 해야 될 때 따로따로 번거롭게 디자인하지 않고요. 오토 레이아웃이라는 기능을 잘 활용하시면 한 번의 디자인으로도 이렇게 여러 가지의 버전을 우리가 완성을 시킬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 오토 레이아웃의 그 기능과 사용 방법에 대한 것들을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오토 레이아웃을 등록하는 방법은요. 자, 그 오브젝트를 선택하셔서 여기 있는 Add Auto Layout을 선택해 주시면 이것이 오토 레이아웃으로 등록이 되게 돼요. 그래서 레이어에는 이 오토 레이아웃이 여기 보이고 있는 것처럼 그 사각형이 연달아 모여있는 곳으로 표현이 되고 있죠. 자, 그리고 이 오토 레이아웃의 단축키는 맥과 윈도우가 동일하고요. Shift A를 눌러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Shift A 같은 단축키도 여러분들이 디자인할 때 굉장히 자주 쓰게 되는 단축키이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해주셨다가 적극적으로 사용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자, 그래서 오토 레이아웃 한번 우리가 등록을 하는 방법을 배워봤는데, 자, 그러면 이렇게 오토 레이아웃을 등록한다 했을 때 나오는 요소들의 옵션 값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우리가 오토 레이아웃을 등록하게 되면요. 이 우측 패널에 오토 레이아웃에 대한 옵션을 조정할 수 있는 패널들이 새롭게 생겨나게 되고요. 좀 더 여러분들이 손쉽게 볼 수 있게끔 이것을 캡처해서 이 화면 안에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옵션 값들을 살펴보면 먼저 가장 최상단 윗줄에는 가로 사이즈와 세로 사이즈가 보이게 되고요. 자, 그리고 이 하단으로 떨어지는 옵션 값들은 잠시 후 이 각각의 상황들에 맞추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그 밑에는 이 오브젝트의 정렬 방향이 조정이 가능하게 되고요. 지금 오토 레이아웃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정렬 방향은 세로, 가로, 그리고 랩이라고 하는 줄을 바꿀 수 있는 기능으로 구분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이것들 살펴보면 자, 이 오토 레이아웃 예시를 한번 준비해 봤고요. 이 오토 레이아웃 요소 안에는 이 여섯 개의 컬러 칩이 보이죠? 자, 그래서 지금은 이것이 여기 있는 랩으로 처리가 되어 있는데요. 이 정렬을 버티컬 레이아웃으로 누르면 이렇게 세로로 기준이 바뀌게 되고요. 그것을 가로로 보면 가로로 정렬이 되게 되죠. 그럼 이 랩은 뭐냐면, 자, 비교적 최근에 생겨난 기능인데요. 이 랩은 이 요소가 크기가 줄어들고 했을 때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줄바꿈이 되게끔 하는, 아까 얘기 나왔었던 반응형 디자인에서 반드시 활용하게 되는 아주 편리한 기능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모양에 따라서 이런 줄이 자동으로 변하는 레이아웃을 형성하고자 할 때는 반드시 이 랩으로 처리를 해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이 안쪽에 있는 간격들은 이제 패딩이라고 하게 되고요. 이 패딩 값은, 자, 이 패딩 값은 여기 있는 간격을 의미하게 되죠. 이 사이 간격을 이제 패딩 혹은 gutter라고 하게 되는데요. 이것은 이렇게 내가 원하는 수치를 입력하실 수도 있고요. 혹은 오토로 두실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오토로 설정할 경우 어떤 기능이냐면, 오토는 자, 예를 들어 이 오브젝트의 좌우 상하 마진 값들에 맞춰서 간격이 자동으로 책정이 돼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 오브젝트의 크기가 늘어나면요, 이 간격은 음, 그 같은 비율을 유지하면서 계속 자동으로 크기가 조정되게 되죠. 하지만 내가 이런 어떤 고정값을 만들게 되면은 그 간격이 유지되기 위해서 같이 벌려지지가 않고 항상 같은 간격으로 존재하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이렇게 사이 간격을 조정하는 것은 내가 고정값을 넣을 수도 있고 오토로 자동으로 변환이 가능하다라고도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사이 간격이 안쪽 간격을 의미하게 된다면 이 바깥쪽 간격들은 마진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왼쪽에 있는 것은 좌우 마진을 의미하게 되고요. 오른쪽에 있는 것은 상하 마진을 의미하게 돼요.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수치들을 만들어서 이 얼마만큼 띄어져 있을 것인지를 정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이제 클릭 컨텐츠는 뭐냐면, 자, 우리가 디자인을 하다 보면은 특히나 어떤 슬라이드를 만들어야 하는 디자인 단계에서는 화면 바깥에 여러 가지 오브젝트들이 있고 그것들을 이제 슬라이드 처리해서 보여줘야 되는 사항들이 있죠. 자, 그럴 때 이렇게 화면 바깥에 있는 것들을 보이게 할 것인지 혹은 가리게 할 것인지를 여기서 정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럼 다시 한번 예시로 한번 살펴보면, 자, 예를 들어 이렇게 넘치는 상황들이 생겼다 라고 했을 때 이 넘치는 것을 클립 컨텐츠를 체크하면요, 가려지게 되죠. 그리고 이 넘치고 있는 상황을 내가 눈으로 확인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이 클립 컨텐츠를 해제해 주시면 이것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여러분들 사-, 그 작업하고자 하는 목적에 맞추어서 이 클립 컨텐츠를 활용해 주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이 오브젝트를 정렬하는 기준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면, 자, 이렇게 이 옵션 값을 통해서 이 안에 있는 것들을 어떤 식으로 정렬시킬지를 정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근데 지금 있는 요소들이 다 정사각형으로 동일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어떤 옵션을 선택하더라도 그것들이 잘 드러나지 않게 되겠지만, 한번 여기 크기를 이렇게 늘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제가 지금 이 정렬을 음, 원래 bottom center로 두었죠? 그러면은 좌우 정렬은 가운데로 맞-, 센터로 맞춰지지만 이 상하 정렬이 bottom으로, 아래로 기준이 되어서 정렬이 되게 되는 것이고, 이것을 align top center로 놔게 되면은 위로 정렬이 맞춰지게 되죠. 그리고 이것을 센터로 맞춰주시면은 가운데를 기준으로 맞춰지게 되는 것이고요. 이제 이렇게 이 정렬 수치들을 내가 원하는 디자인 느낌에 따라서 맞춰주시면 모양이 완성되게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표면적으로 볼 수 있는 기본적인 이 오토레이아웃 옵션 값들에 대해서 살펴보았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오토 레이아웃을 다룬다 했을 때 반드시 알아야 할 추가적인 핵심 기능들이 있는데요. 바로 이 사이즈 세팅이에요. 자, 오토 레이아웃에서는 이 사이즈를 세팅하는 사항들이 생기게 되고요. 이 사이즈를 어떤 옵션으로 선택했냐에 따라서 구현되는 기능이 다양하게 차이가 나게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상황에 맞는, 내 목적에 맞는 정확한 옵션을 선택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요. 자, 그래서 그것들 하나씩 살펴보면, 자, 내가 어떠한 이런 단독적인 요소를 오토 레이아웃으로 작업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이 오브젝트는 이 옵션을 살펴보면 이 가로 세로 사이즈를 설정하는 구간에서 드롭다운 필드가 생겨나면서 이렇게 추가적인 옵션들이 있죠. 이것들 통해 토대로 내가 원하는 기능들을 구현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요. 자, 먼저 자, 이 fixed 같은 경우는 고정값을 의미하게 되고요. 이 오브젝트는 이 사이즈로 고정하겠다라고 설정을 하게 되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 이렇게 이백이십삼 사이즈로 fixed 시켜놓게 되면요. 안에 있는 요소가 더 늘어나거나 할, 할, 할지라도 가로 사이즈는 계속 고정이 되어서 움직이지 않게 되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어떤 것들을 이 오토 레이아웃으로 만들었다 했을 때 이 fixed로 설정이 되는 상황들이 많이 생기게 되는데 그 대표적인 이유가 그 오브젝트를 드래그해서 직접 사이즈를 조절하셨을 때 반드시 fixed로 조절이 되게 돼요. 그래서 보통은 이 hug contents로 먼저 만들어지는 편이지만 내가 이것을 드래그해서 크기가 조절됐을 때는 자동으로 fixed가 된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 이 hug contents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 hug contents는 내부 속성에 따라서 외부 사이즈가 자동으로 변화하는 옵션을 의미하게 돼요. 자, 그래서 우리가 아까 봤었던 대로 자, 이 예시를 제가 이 사이즈 옵션에서 hug contents로 바꿔보도록 할게요. 음, 그러면 이 안에 있는 오브젝트의 속성에 따라 예를 들어 여기 내가 줄인다고 혹은 내용을 늘린다거나 했을 때 계속 계속 따라오게 되죠. 이 안에 있는 사각형 크기를 줄여도 같이 따라오게 되고요. 늘려도 같이 따라오게 돼요. 그래서 내부에서 무언가가 변화할 때 그것이 같이 변동되게 하는 것이 hug contents의 역할인 거죠. 자, 그래서 보시면 단독 컨테이너, 즉 이렇게 객체 하나만 오토 레이아웃 정리가 되어 있을 때는 여기 예시에는 필 컨테이너라는 기능이 있지만 여기에는 적혀 있지 않죠. 그래서 필 컨테이너는 다른 상황에서 사용되기 때문에 잠시 후 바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고요. 그다음 이제 밑에 있는 add min width와 add max width는 가로 사이즈에 대한 최소값과 가로 사이즈에 대한 최대값을 설정하게 되는 것이에요. 이것이 세로로 가면 세로에서도 add min height와 add max height가 설정이 가능하죠. 자, 그래서 이것들 어떤 목적으로 사용되냐면 아까 우리가 이런 hug contents나 이런 오토 레이아웃 기능을 이용해서 뭔가 반응형 디자인 같은 것들을 한다 했을 때 나는 이 디자인이 무한정 작아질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것이 딱 어느 수준까지만 작아지는 것이고 어느 수준까지만 커지는 것이다라고 한계 영역을 설정하는 기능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럼 예를 들어 이 add min width 값을 제가 백육십으로 잡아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add max width 값을 삼백이십으로 작업해 보도록 하죠. 자, 그럼 이렇게 가로 max와 세로에 대한 수치가 가이드로 보이게 되죠. 그래서 이것을 내가 크기를 줄였을 때, 음, 내가 설정해 놓은 이 백육십 사이즈 미만으로는 줄어들지 않죠. 그리고 반대로 늘렸을 때 이 삼백이십 사이즈 이상으로는 늘어나지 않게 돼요. 이렇게 가로와 세로에 대한 그 한계를 정해서 이런 방향 디자인을 원하는 대로 컨트롤하고자 하는 것이 이 최소 수치와 최대 수치의 역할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사이즈를 내가 어떤 식으로 설정하에 따라서 그 오토레이아웃이 생성되는 그 기능 자체가 차이가 많이 나게 되죠. 자, 그러면 이제 아까 없었던 이 필 컨테이너가 무엇인지를 뭐 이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죠. 자, 이 필 컨테이너는 특정한 조건이 하나 더 생성이 되었을 때 우리가 처리할 수 있는 옵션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필 컨테이너의 그 기능은 외부 사이즈에 따라서 자동으로 안쪽에 있는 것들이 변화되는 옵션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hug 컨텐츠와는 다르게 내부에서 무언가를 바뀌었을 때 변화하는 것이 아니라 외부에서 크기가 조절되었을 때 같이 안쪽에 있는 요소들이 변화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외부의 컨테이너가 필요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럼 외부 컨테이너가 무엇이냐? 자, 이런 상황을 말하게 되는 것이고요. 자, 저는 지금 이 세 개의 오토레이아웃을 이용해서 만든 유아이를 다시 한번 오토레이아웃으로 묶었어요. 그래서 제가 보통은 오토레이아웃을 묶는다라고 표현하고요. 혹은 컨테이너를 만들었다라고 표현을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앞으로는 이 오토레이아웃을 컨테이너라고 생각을 해주셔도 좋고요. 외부에 오토레이아웃 한 번 더 묶어서 컨테이너 생성이 되었기 때문에 이 안에 있는 요소들은 외부 컨테이너가 있는 상황이고 얘는 이제 이너 컨테이너가 되는 것이죠. 자, 이런 상황에서 보시면 이 필 컨테이너가 생성이 되죠. 아까 위에 있었던 것은 단독으로 있었기 때문에 외부에 무언가 없기 때문에 필 컨테이너가 없지만 이렇게 외부에 무언가가 있을 때는 컨테이너 한 번 더 생성됐을 때는 필 컨테이너를 생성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고요. 자, 이 필 컨테이너는 어떤 것을, 자, 여기 있는 요소들을 필 컨테이너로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자동으로 크기가 조절되죠. 제가 설정해 놓은 옵션에 맞추어서 이 크기가 같이 바뀌는 거죠. 마진이 생성되고 했을 때도 자동으로 줄어들게 되고요. 이 외부에 있는 컨테이너 크기를 늘리면 같이 따라오게 되고요. 외부에 있는 컨테이너 크기를 줄이면 또 같이 줄어들게 돼요.
내부에서 뭔가를 변하는 것이 아니라 외부에서 스크롤이 늘어나거나 줄어들고 했을 때 같이 변동되게 하는 옵션이 이 fill container다. 그래서 이 fill container가 적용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위에 외부 컨테이너가 한 번 더 씌워져 있어야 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그 외 옵션은 동일하게 설정이 될 수가 있고요. 자, 그래서 이 오토레이아웃에서 내가 뭔가 설정할 때 다룰 수 있는 모든 기능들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자, 하나 숨겨져 있는 옵션이 하나가 더 있는데 지금 보이고 있는 예시 중에 이 위에 있는 요소가 있죠. 위에 있는 요소는 혼자 바깥으로 삐져나와 있는 디자인 요소이죠. 자, 우리가 이런 디자인들 앞으로 많이 뭐 보시게 될 텐데요. 자, 이런 걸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되게 많이 있어요. 자, 이런 상황에서 자, 얘만 이렇게 뭔가 단독적으로 사이즈를 수정하거나 그 위치를 고정하고 싶을 때는 자, 우측 패널에서 여기 보이는 Ignore Auto Layout이라는 기능을 사용해 주십니다. 자, 이것이 그 과거에는 피그마에서 Absolute Position이라는 기능으로 표기가 되었었는데요. 이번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Ignore Auto Layout으로 이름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 Ignore Auto Layout이 적용된 object는 이 프레임 안에, 컨테이너 안에 같이 있지만 이 옵션에 구애받지 않고요. 내가 고정시킨 위치에 완벽하게 고정되는 기능이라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것은 움직일 수가 있죠. 내가 뭐 예를 들어 좌측으로 고정을 시킬 수도 있게 되고요. 중앙으로 고정을 시킬 수도 있게 돼요. 그래서 이것들이 옵션 값이 안에서 수정되거나 하더라도 전혀 영향을 받지 않게 되죠. 그래서 이것을 이제 고정시키는 그 기준에 따라서 얘가 이제 이 기준에 따라서 어떻게 움직일지도 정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예를 들어 이렇게 센터로 정해놓게 되면 센터를 기준으로 움직임을 고정시킬 수도 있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auto layout을 이용한 유아이 요소에서 이 위치를 예를 들어 이렇게 바깥으로 삐져나가게 한다거나 특정 공간에 고정시키고자 했을 때는 이 Ignore Auto Layout을 사용하시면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auto layout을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 각각의 기능들을 모두 다 살펴보았고요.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저희가 좀 더 이 피그마의 또 대표적인 심화 기능인 이 오토레이아웃을 이용해서 만드는 유아이들을 우리가 component로 등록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배워봤는데, 그래서 그 component들을 또 우리가 다룰 때 아주 다양한 경우의 수로 베리에이션 되는 이러한 유아이들을 손쉽게 관리할 수 있는 이 variant라는 것을 설명드리면서 동시에 이 오토레이아웃과 component라는 기능을 실습할 수 있는 영상을 업로드할 예정이고요. 자, 이렇게 오토레이아웃이 좀 어렵고 내가 어떠한 기능을 어떤 식으로 사용할지 잘 모르겠다라고 하는 분들은 이 영상을 반복적으로 시청해 주시면서 연습을 해주시면 훨씬 더 쉽게 이해를 할 수 있을 것이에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 지어보도록 할게요.